아, 별로 밤에 운전을 안 하면 괜찮아서 갑시다. 목표는 목표는 명함. 뭐 일단 최소, 네, 최소 쌍명함. 아, 최소. 네. 이십 뽑째. 음흠흠. 모바일은 너무 매워. 가차가 무슨 게임을 해도 가차에는 해자가 없다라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아. 어? 벌써 돌았네요. 웬일이냐? 삼십 법이죠? 음...
よ、俺はマクレーンだ。こ れからよろしく な。
마크렌이 일단 한, 아, 그거긴 해요. 당첨이긴 해요. 굳이 키운 다음에 마크렌을 키우지 않을까 싶네요. 리키킴보다는. 오케이. 자, 갑시다. 아, 아직 모릅니다. 리키킴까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목표는 쌍명함, 쌍명함. 이십 뽑. 레티시아 네 명. 똥겜. 삼십 뽑. 사십 뽑. 내놔. 비틱 좀 하자. 안 잡고. 오십 뽑. 오, 이 퍼. 오, 딱 돌아네요. 딱 돌았네요. 웬일이냐? 큰 기대를 안 했더니 잘 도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마크렌이네요. <laughs> 어, 뭐 나쁘진 않아요. 뭐 마크렌 많이 먹어두면 뭐 조각적 여유가 되는데. 리키야 어디 갔느냐? 리키야 기다리고 있는데 리키가 안 나오네. 우리 리키야. 리키킴. 내가 좋아하는 리키킴. 이십 뽑.
리키킴, 리키킴 삼십. 어. 제발 행복하고 싶다. 사십. 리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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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키. 오늘 타율이 제일 좋은데요. 이 퍼센트를 넘다니. 아니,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다. 마크렌 왜 이렇게 잘 떠? 리키킴, 리키킴 내놔라고. 리키킴, 리키킴 떠야 된다고요. 리키킴. 리키야, 혹사 안 하게 해줘. 이 다음이 더 중요하단 말이야. 은혼이잖아, 은혼. 이 다음이. 아씨. 오, 오늘 왜 이렇게 좋냐? 비틱의 날인가? 이게 잘 뜨죠? 랑모가 이럴 리가 없는데.
お待たせしました。
어우씨, 깜짝아. 바로 넘겨버렸다. 아무튼 리키 떴다. Yes. 비틱했네요. 리키킴. 어, 이거 최근에 들어서 되게 잘 뽑은 날이네요. 네. 이렇게 잘 뽑은 날이 없거든요. 아, 너무 좋네요. 마크렌, 마크렌 세 장에 리키 하나인데 백삼십 퍼센트밖에 안 했어. 개이득 받았습니다. 만족, 대만족이죠. 대만족합니다.
この体に少しは慣れてきたかな。
왜냐면은 마크렌, 이, 일단은 하, 얘가 당첨이거든. 얘, 얘가 당첨이 아니고 얘가 당첨입니다. 예. 오케이.